오늘은 5월 1일 근로자의 날 쉬는 날이죠. 쉬는 날이라서 아기 데리고 나들이를 가고 있는데 지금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 여주 루덴시아에 가보려고 하는데 일기예보를 미처 못 봤어요. 비가 오는지 모르고 가기로 했는데 안 가도 딱히 할 게 없어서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에 루덴시아 가는 사람 있나요? 이제 도착해서 셔틀 타러 가고 있어요. 셔틀을 타야 되나 봐요. 도착했습니다. 와, 비가 와서 그런지 너무 한적해요. 구경하러 가볼까요? 여기 이렇게 키즈클럽이 또 있고요. 쭉 보면 장난감 자동차 갤러리, 재봉틀 스튜디오, 트램, 기차 갤러리 이렇게 있네요. 여기가 짐보리에서 하는 키즈클럽 같은데 안에 짐보리 교구들 있고 한데 오늘은 안 하나 봐요. 닫혀있네요. 아쉽게도 이진이는 짐보리 엄청 좋아하는데 다른 데를 가봐야겠습니다. <laughs> 먼저 아트앤토이 갤러리 들어왔어요.
이진 빠빠.
유모차에서 탈출해서 신난 이진.
이진 안에 들어가 볼까? 여기 안에? 저기 안에?
하스 들어가 보자.
우와. 오, 자전거 타고 있네.
여기는 그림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인가 봐요.
우와. 이진아, 이리 와봐. 응.
안쪽에는 이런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진이 해?
우산은 밖에서 쓰는 거란다.
우산은 밖에서 써요. 이게.
자,
우와. 우와. 우와, 100, 1900.
진보야. 진짜 진보리 좋겠는데? 자기 귀엽다 생각해. 난 약간 무섭다 생각했는데.
이런 거 유모차 이런 거 귀엽지 않아?
어.
짠.
베벨 꿈매.
저희는 이제 아트앤토이 갤러리에서 나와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비가 와서 실내에 푸드코트만 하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비가 오는데도 운치가 정말 좋아요. 근데 날씨 좋을 때 왔으면 진짜 너무 좋았겠다 싶은 아이들 뛰어놀기 너무너무 좋은 테마파크예요. 여기 1층 카페예요. 식당은 2층인 것 같아요. 뭔가 크리스마스 분위기. 멍멍아! 와, 여기가 식당이에요. 2층 식당. 식당에 키즈 메뉴는 따로 없고 이런 양식 메뉴밖에 안 돼서 일단 시켜봤어요. 자,
짠. 아,
밥 먹고 1층 내려오니까 이렇게 앵무새 존이 있어요.
와. 해봐. 앵무새. 아, 무서워?
무서워?
왜 무서워? 앵무새 귀엽잖아.
저희는 이제 기차 갤러리로 가고 있습니다. 다른 거. 여기는 baby care house라고 수유실이 있나 봐요.
이걸.
이건 소원의 종. 저 위에 올라가서 종 치는 건데요. 이 유모차 때문에 못 가니까 저라도 한번 올라와가지고 종을 쳐보겠습니다.
<laughs>
편의점도 있나 봐요. 진짜 아기자기하게 엄청 잘 해놨어요.
열었네. 아, 무인석이구나.
와, 곳곳에 깨알같이 귀여운 장식들도 엄청 많고 규모도 꽤나 큽니다.
찌르는 터널인 것 같은데.
여기는 스페이스 터널이라는 데인데 키 165 이상인 사람은 허리가 아프다고 들어오지 말라고 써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165가 한참 안 되는데도 숙여서 가야 됩니다.
오, 기차다, 기차.
우와. 기차 갤러리.
우와.
엄마나 아. 엄마나 아. 엄마.
우와. 우와.
엄마나 아.
안아줘? 잘 안 보여? 이야, 멋있다.
너야.
우와.
이거.
응, 그니까.
이거, 이야, 멋있다. 이집!
이거 분.
우와, 기차 진짜 많다. 와, 여기는 또 재봉틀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너무 작아가지고 굳이 유진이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자기만 보고.
저만 보고 올게요, 그럼.
바늘의 아래쪽에 구멍을 만들고 발판을 추가하는 식으로 싱어 제조사로 사명을 변경하면서 세계적인 재봉틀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장난감 자동차 갤러리에 가보려고 합니다. 비가 갑자기 엄청 많이 오고 있어서 얼른 보고 돌아가야 할 것 같아요.
응. 응. 옳지, 옳지, 옳지.
이거 이거.
이거. 우와. 자, 눈으로만 봐야 돼.
자, 어디서?
응. 멋있다. 오토바이. 눈으로만 봐야 돼. 아야. 아야, 이놈. 야.
구경 재밌게 잘했어요. 이제 비가 와서 여쭤보고 저희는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원래는 셔틀을 타고 주차장까지 다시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알차게 구경 잘하고 집에 가자.